안녕하십니까. 한강 좋은 뉴스 정소라입니다. 지금 국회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를 맞아 박병석 국회의장과 국회 출입기자와의 질의응답 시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국회의장의 모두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을 맡은 국회의장 공보수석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코로나 방역 준칙에 따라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모든 과정은 국회 방송으로 생중계됩니다. 의장님의 모든 말씀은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를 통해 시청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박병석 국회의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임인년 새해입니다. 새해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와 맞서 싸울 엄혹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삼 년째 시련을 견디고 계신 국민 한 분 한 분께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 방역 전선에서 이만큼 싸울 수 있는 것은 국민 여러분의 희생과 의료진의 헌신 덕분입니다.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정치는 코로나라는 위기의 강을 우리 국민 모두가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국회는 대선 기간과 관계없이 흔들림이나 치우침 없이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회는 코로나 관련 민생입법을 언제라도 가장 먼저 다룰 것입니다. 경기 활성화에 불을 지피고 사회 안전망을 두텁게 하는 법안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지난해 일하는 국회의 초석을 놓았습니다. 제헌 이래 가장 많은 법안을 처리했습니다. 처리한 건이 사천 건이 넘습니다. 이십 대 국회의 같은 기간보다 무려 사십팔 퍼센트가 늘은 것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대화와 타협이라는 의회 정치의 희망을 쏘았습니다. 원구성은 물론 민생을 지원하는 세 번의 추경을 여야 합의로 신속하게 통과시켰습니다.
예산안은 사실상 이 년 연속 법정 기일 내에 처리했습니다. 단 한 번의 국회 파행도 없었습니다. 국회는 또 지난해 여야 합의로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에 관한 국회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국회 세종시대를 여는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운 것입니다. 국회는 세종 국회의사당을 차질 없이 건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국가균형발전이라는 헌법적 가치를 실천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금년은 국가와 국민의 미래를 좌우하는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선거 과정은 물론 어느 당이 집권하더라도 선국후당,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자세로 임해 주십시오. 선거 전후로 갈등이 분출될까 걱정하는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국민 통합이 더 절실한 이유입니다. 국회는 지난해 국회의장 직속기구로 국민통합위원회를 운영했습니다. 진보와 보수라는 정치 이념을 넘어 많은 석학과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을 덜어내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국회 국민통합위원회의 처방은 정치구조의 혁신이었습니다. 이 위원회는 국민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하는 의회와 권력구조가 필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승자 독식의 권력구조가 국민통합을 가로막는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회의장의 지론이기도 합니다. 결국 국민통합으로 가는 길은 개헌입니다. 대선 직후엔 본격적인 개헌 논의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야 대선 후보들은 개헌에 대한 입장을 밝혀 국민의 판단을 받기를 바랍니다. 여야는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개헌 논의를 할 수 있는 토대를 확실하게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계적인 개헌도 한 방법입니다. 개헌 논의를 밀도 있게 추진하면 올 유월 지방선거와 함께 합의된 부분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반도 평화는 나라의 사활이 걸린 일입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회의장으로서 북측 최고인민회의에 남북 국회회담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 제안은 유효합니다.
지난 십이월 서울에서 열린 아시아 태평양 의회 포럼에서는 한반도 평화 결의안을 이끌어냈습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를 포함한 이십이 개 국가 이백여 명의 의회 대표단은 남북 국회회담은 물론 한반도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지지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새해 우리는 여러 도전과 마주할 것입니다. 기후위기와 디지털 전환, 미중 패권 다툼과 세계 공급망 질서의 재편은 세계의 기존 질서를 흔들고 있습니다. 국회와 국회의장은 어떤 경우에도 국민 안전과 민생 안정을 확보하겠다는 각오로 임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헌신에 보답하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